곰배령 깊은 숲, 조심스레 모습을 드러낸 붉은 경고색의 사냥꾼. 점프왕 무당개구리, 먹이를 향한 집념의 무당개구리입니다. 무당개구리의 선명한 무늬는 독이 있다는 경고입니다. 피부에서 강한 신경독을 분비해 천적조차 쉽게 건드리지 못합니다. 작지만 치명적인 독을 지닌 이 개구리는 주로 습한 풀숲에서 곤충을 사냥하며 살아갑니다. 만지면 위험하지만 무당개구리는 숲의 먹이사슬을 지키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곰배령의 붉은 보석 무당개구리. 그 빛이 오래도록 남기를 바라봅니다.